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 일인데요. 미국 배당주 투자하시는 분들 어, 정말 주목하셔야 할 소식이 나왔습니다. 혹시 그 섹션 팔구구 법안 때문에 좀 걱정 많으셨죠? 네, 지난 오월 이십이 일에 발표됐던 건데요. 외국인 투자자한테 음, 추가 세금, 특히 배당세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올릴 수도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잖아요. 한 달 넘게 시장에서 정말 큰 관심사였고요. 그런데 이제 그 걱정은 어, 완전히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이 바로 이 섹션 팔구구 법안이 공식적으로 폐지되었다는 소식, 그리고 그 배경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자, 그럼 이 법안이 도대체 왜 나왔었고 또 왜 이렇게 빨리 네, 폐지 결정이 내려졌는지, 그리고 이게 당신의 투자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저희와 함께 자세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 유월 이십칠 일 미국 공화당 상원에서 이 섹션 팔구구, 그러니까 외국인 투자자 배당세 인상 관련 조항 있잖아요. 이걸 그냥 전격적으로 삭제한다. 이렇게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그야말로 극적인 반전이죠.
네, 그렇습니다. 정말 극적인데요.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아, 이 폐지 결정 바로 전날에요. 유월 이십육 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스콧 베센트 장관이라고 이 사람이 의회에 이 법안의 삭제를 공식적으로 요청했다는 점이 자료에 딱 나와 있어요.
아, 베센트 장관이 직접요?
네. 이 베센트 장관은 뭐랄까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임명한 경제 분야의 핵심 인물, 핵심 브레인으로 꼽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의 요청은 사실상 음, 현 정부의 공식 입장이다. 이렇게 받아들여질 만큼 영향력이 크고 의회도 이걸 무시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렇죠. 무게감이 다르겠네요.
네. 요청하고 바로 다음 날 하루 만에 폐지가 확정된 걸 보면 어, 그의 역할이 정말 결정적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와, 정말 흥미로운 대목이네요. 그렇다면 베센트 장관은 왜, 왜 폐지를 요청했을까요? 그 배경이 궁금한데요. 자료에는 뭐라고 나와 있나요?
네, 그 배경을 보면요. 가장 결정적인 이유, 이게 월스트리트, 그러니까 미국 금융계의 아주 강력한 반발과 우려 때문이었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아, 월가의 반발이요?
네, 이 법안이 만약 시행되면 뭐 세수 증대를 기대하는 미국 정부를 제외하고는 사실상 거의 모든 이해관계자에게 손해라는 인식이 있었던 거죠. 특히 미국 기업들, 동맹국들, 그리고 무엇보다 금융업계 우려가 아주 컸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우려였을까요?
네, 구체적으로 좀 보면요. 미국 주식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 비중이 계속 늘고 있거든요. 근데 이들이 보유한 지분이 지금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게 결코 작은 수치가 아니에요.
이십 퍼센트요?
와, 상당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 섹션 팔구구 때문에 이 막대한 외국인 자본이 빠져나간다. 이러면 주식시장은 물론이고 채권 시장까지 큰 혼란에 빠질 수 있다. 이런 분석이 있었던 거죠.
단순히 세금 몇 푼 더 걷는 문제가 아니라 아예 미국 금융시장 전체의 안정성이 흔들릴 수 있는 문제였군요.
맞습니다. 시스템 리스크에 대한 우려가 아주 컸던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바로 외교적 마찰에 대한 우려입니다.
아, 외교 문제까지요?
네. 지금 현재 미국의 뭐 관세 정책 이런 것들 때문에 국제 관계가 다소 좀 불안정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섹션 팔구구까지 더해지면 이게 특히 유럽 같은 동맹국들하고의 관계가 더 악화될 수 있다. 이 점을 고려한 결과로 보입니다.
동맹국 투자자들이 많으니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쪽 투자자들에게 직접적인 타격이 갈 수 있으니까요. 외교적인 부담이 상당했을 겁니다.
결국에는 음, 경제적인 문제, 그러니까 금융시장의 시스템 리스크 우려, 그리고 외교적인 마찰 부담, 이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법안이 이렇게 빨리 폐지된 거군요. 발표 한 달여 만에 정말 이례적인 속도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 두 가지 큰 부담이 작용한 결과라고 봐야죠.
자, 그럼 이게 우리 청취자분들, 특히 미국 배당주 투자하시는 분들께는 어떤 의미일까요? 이게 가장 중요할 텐데요. 가장 큰 의미는 역시 그동안 미국 배당주 투자에 드리워져 있던 큰 불확실성 하나가 완전히 제거되었다는 점이겠죠. 지난 한 달 동안 어, 배당세 인상 가능성 때문에 계속 투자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뭐 포트폴리오를 바꿔야 하나 고민 정말 많으셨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이번 폐지 결정으로 그런 걱정은 일단락되었습니다. 미국 배당주 투자자분들께는 정말 어, 안도감을 주는 소식이죠. 그동안 진짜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정말 다행입니다. 오늘 저희가 쭉 살펴본 것처럼 때로는 하나의 정책 변화가 금융시장 전반 그리고 국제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또 그 반작용으로 정책이 이렇게 빠르게 바뀌기도 하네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국제 자본의 흐름이나 뭐 베센트 장관 같은 주요 경제 인사의 발언이 미국 정책 결정에 얼마나 민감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아, 그렇죠. 이번 사례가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보여준 셈이네요.
네. 이번 섹션 팔구구의 어떤 등장과 폐지 과정을 보면 금융계의 목소리 그리고 외교적인 요인이 얼마나 강력한 변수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게 정책을 얼마나 신속하게 전환시킬 수 있는지 잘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비슷한 상황이 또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떤 신호들을 좀 조기에 주목해야 할지 그런 걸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일종의 교훈이랄까요?
네, 의미 있는 지적이십니다. 금융시장의 목소리와 외교적 고려, 앞으로 정책 변화를 예측할 때 꼭 염두에 두어야 할 부분이겠네요. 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